다섯 번째 제품은요, 집에서도 샵에서 관리한 듯한 피부를 만들 수 있는 V 브랜드의 뷰티 디바이스입니다. 버튼 하나에 온열, 냉각, 부스터, tightening 총 네 가지의 모드를 장착했고요. 모공 탄력, 얼굴 붓기 제거, 영양 흡수 관리까지 한 번에 할 수 있는 똑똑한 뷰티 디바이스. 열 화장품이 부럽지 않은 이 제품의 가격 십구만 원대입니다.
요거는 이렇게 꾹 누르면은 불이 들어옵니다. 자, 히팅 모드.
뜨거운 거죠?
자,
이걸로 뭘 할 수 있죠?
요걸로는 이제 모공을 열어서 피부 흐름 개선 및 이 노폐물 배출. 그러니까 이제 뭐 크림 같은 거 발라놓고 살살살 문대면 되는 거예요, 이런 데는.
아, 근데 딱 기분 좋은 정도의 따뜻함이다.
자, 그리고 두 번째 한번 해볼까요? 두 번째가 그 부스, 부스터 모드, 노란 색깔. 한번 눌러보세요.
노란색.
어, 노란색. 요게 이제 미세 진동과 함께 화장품 유효 성분 흡수를 도와주는.
어, 따뜻한 상태에서죠.
어, 어, 어때요?
어, 괜찮아요.
아, 마스크팩 붙이고 이 단계 해주면 에센스 흡수 도와준대. 대박. 되게 잘 쓰시는구나.
아니, 근데 여기가 이 제품에 좋은 거는 바로 이제 이 세 번째, 네 번째부터입니다.
그래요? 저는 히팅이 좋았는데.
냉각 모드, 냉각 모드인데 순간적으로 진짜 얼음장처럼 차가워지는데 얼음장처럼 차갑죠?
와, 차가워. 와, 진짜 차가워.
눈, 눈 한번 해봐, 눈 한번 감고.
이게 십삼 도 정도 된대요.
네. 자, 마지막에 파란 색깔 모드를 누르면은 미세 진동과 함께 차가운 온도가 느슨해진 모공수축.
모공 넓으신 분들은 여름에 모공 확 벌어져 있잖아.
네.
그러니까 오히려 이거 사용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.
어.
저거 하나 있으면 진짜 케어받는 기분 받을 것 같아요.
맞아. 그리고 진짜 makeup 하기 전에 수분크림 바르고 그 위에다가 이 처음에 따뜻한 모드로 얼굴을 이제 한번 쓱 릴렉스 시켜준 다음에 냉각 모드로 타이트하게 촥 하잖아요.
응.
그럼 붓기 싹 빠지고 화장이 정말 잘 먹어. 이 정도 가격이면은 이 정도 제품이면 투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크기가 큰 편이 아니라 여행 갈 때도 챙겨가기 좋을 것 같아요. 맞아요. 그다음에 게다가 무선이라.
선도 중요하지. 어.